해외여행 갈 때 꼭 챙겨가야 할 필수템 세 가지 소개할게요. 최장 십 일, 추석 황금 연휴를 맞아 해외 가는 분들 많으시죠? 다른 건 몰라도 이거 세 개는 꼭 챙겨가세요. 여행용 멀티 어댑터. 각 나라마다 전부 다른 전압. 전 세계 백칠십여 국가 어디서든 쓸 수 있고 칠십 와트로 초고속 충전 가능한 거 추천해요. 그래야 모든 포트 동시 출력이 가능하거든요. 맞는 전압 골라 연결하고 충전선 연결해 사용한 후 보관할 땐 전용 파우치에 넣어 여행 갈 때마다 가져가요. 여행용 샤워 필터. 굳이 귀찮게 샤워 필터까지? 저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작년에 여행 가서 한번 써보고 이건 아니다 싶었어요. 샤워기 헤드 본체 하나 사두면 이후엔 리필용 필터만 구매해 교체해서 사용하면 되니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특히 석회질 많은 유럽이나 동남아 여행엔 필수 중에 필수. 위생도 위생이지만 수압도 강력해지니 일석이조. 핸드폰 스트랩. 요즘 전 세계적으로 소매치기가 그렇게 많대요. 주머니에만 두면 불안하니까 케이스에 고정하는 스트랩으로 이중으로 안전하게 핸드폰 지키기. 당겨도 끊어질 걱정 없고 줄 길이도 자유롭게 조절해 내 몸에 맞춰 쓸 수 있어요.